너 너무 귀엽다.
갑자기?
애기야, 너 몇 살이야? 아니, 누나 꼬시는 거니?
제가 나이가 많거든요.
아, 나 진짜? 아, 오빠. <laughs> 오빠
아, 나이가 더 많네.
좀 주물러줄래? 좀 주물러줄래?
엄마 좀 와.
해드려. 자, 여기도 이제 데이트를 다 마치고 이제 복귀를 하죠.
네, 잘 놀고
아닙니다. 아, 제가 덕분에 두 분 덕분에 매운탕도 먹고.
그럼 일단 네?
네, 들어가세요.
네, 우리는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 일단은 갔다가. <coughs> 근데 언니 어땠어요?
뭐가?
같이 나가니까 광수님. 나는 너무 이제 넘사인 거지. 그러니까 왜냐면은
아, 근데 너무 그렇게 생각 안 해도 돼.
넘사?
아, 진짜.
니도.
근데 언니 만약에 그러면은 이렇게 또 선택권이 주어졌어. 우리가 이제 나갈 수 있는. 그러면은 상철님한테 갈 거야.
나 상철 아님 영호.
아, 진짜? 광수님 해봤으니까.
광수님은 뭐 오늘 충분히 어떤 연애 스타일 다 내가 파악했고.
그치.
어떤 스타일인지 진짜 파악 다 했다.
영철님이랑은 난 못 나가봤으니까. 내가 그리고 막 재밌다고 했잖아, 얘기하는 거.
아, 영철님도 인기가 많잖아요.
많아요, 많아요.
그러니까 개그 포인트, 웃음 포인트.
다마땡 남자.
그게 딱 나랑 맞아. 그래서
나는 가서 그래도 조금 위로해주고 싶어. 맞는지 틀리는지도 모르겠는데 우리 들어가가지고 영식님하고 영호님 좀 챙겨주죠.
오늘 즐거웠어요.
저도 즐거웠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영듀오방 어디예요?
여기.
영듀오방? 아, 우리 저기 구독정식 먹는 우리 동생들?
네.
또 챙기러 간다.
영호 영식.
챙기러 가는 거야?
우리 공룡 왔어요.
벌써 오셨어요?
가시죠. 우리 공룡 왔어요.
벌써 오셨어요?
가시죠.
오식이들.
어디 있었어요?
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빵꾸 났어. 오늘도 열심히 했어.
혹시 바로 들어가실 거예요?
저 차에, 아니 차래. 저 방에 가서 옷 갈아입고 가려고요.
아, 그러면 그 5분만 잠깐. 멀리 갈 필요 없고.
지금? 저 숙소까지 데려다줘요.
네. 아, 네. 저희들이 네.
저 숙소까지 데려다줘요.
아, 네.
이야.
저희들이 그 저하고 영혼이 있으면서 많은 얘기를 했어요. 네. 많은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아니요, 저는 근데 이제 옥순이 이제 자기소개할 때 제가 이제 아까 뭐 그 그 얘기 하셨다고 제가 이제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토닥, 토닥, 토닥.
네.
자기가 좋아하는 약간 서브컬처 좋아하는 여자는 눈 돌아요. 이게 내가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돌아.
내가 좋아하는데 상대방 좋아하면.
내가 좋아하는 거를 상대방이 같이 좋아하는 돌아요.
그렇지.
솔직히 그거 애니 이런 거 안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엄청 좋아해요. 만화책을 좋아해.
그럼 주는 어디서까지 보셨어요?
그거 옷결까지밖에 안 나오지 않았어요?
네, 지금 그러니까 그 사토루.
아, 명작들을 지금 많이 얘기하네.
봉인.
봉인 당한 것까지. 아니, 그 영호님이랑 혼자 이제 시뮬레이션 해봤거든요.
맞아, 시뮬레이션 했잖아, 혼자.
아, 혹시 이러면 누가 부르잖아요. 저 혹시 뭐 옥순님 잠깐 자리 뵈도 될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했다고?
아, 그걸 연습했어요.
아, 너무
아까 영호님이랑 같이.
뭐야.
일단은 하고 천천히 오세요.
네.
옥순님.
옷 갈아입었어. 환복 완료.
오래 기다렸어요?
아, 이제 5시간도 기다렸는데 뭐 10분은 뭐.
아, 조조 쫓아다니. <laughs> 아, 핫팩 주려고.
차 말고.
네.
그 공용 1층에 2층에서 잠시만.
저 죄송해요. 오늘 길을 잘못 들었어.
저도 그거거든요.
뭐?
그 어릴 때부터 빨리 불 끄고 전력 이런 거. 아유, 저희 아버지가 진짜 알뜰살뜰해요. 여름에 에어컨을 안 틀어요.
아, 저희 부모님이 되게 검소하세요. 그래서 저도 그걸 보고 배워서 집안에 전등 같은 거 안 쓰는 거 다 끄고 다니고요. 그리고 이제 휴지도 이제 막 안 쓰려고 하고, 그래서 이제 돈을 좀 모아놔서.
그래서 이제 시간 되면 제가 그 데이트권 따면 쓰려고요.
아, 데이트권 따면
표현한다,
표현해. 저한테 안 쓰지 마세요. 안 써도 돼요. 또 이제 나는솔로 12대 룰이 있습니다.
뭔데요?
내가 데이트권을 쓰면은 당신은 거부하지 못해.
아, 나 영식님은 데이트하고 싶어요.
거부 못하죠, 맞죠?
네, 내가 쓸 거니까 거부 못합니다.
거부할 생각 없어요.
거부할 생각 없어요.
왜냐면 지금 제 차가 누구를 지금 태워달라고 간절히 애원하고 있어요. 네.
아, 어필하는 거야 지금?
어? 어필하는 거일 수도 있죠. 아, 그냥 이제 저는 맞아요.
확실하게 얘기해.
맞아요. 기획, 개발 뭐 맞죠?
아, 영수.
영수.
외우고 있었어요.
어?
외우고 있었다고.
아, 어필하는 거야 지금?
아, 보고 힐끔 보고?
아, 피해주네.
들어가네.
보일 수도 있죠. 아, 그냥 이제 저는 맞아요.
확실하게 얘기해.
저하고 영훈이하고 얘기하면서 이제 아까 시나리오 짰다 했잖아요. 이제 보고 전략적으로 접근해서 눌러가지고 옥순님 시간 되는지 물어볼 거다. 그렇게 나 얘기했었어요.
너 너무 귀엽다.
<laughs> 갑자기?
애기야, 너 몇 살이야?
근데 그러면 진짜 남자들 죽겠다.
아, 애기야, 너 너무 귀엽. 남자가. 여러분, 이거는 flirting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것입니다.
와, 나 같아도 죽지.
너 너무 귀엽다.
갑자기?
애기야, 너 몇 살이야?
어리니까 실제로.
안 알려줘.
말해봐.
너랑 별 살 차이도 안 나잖아.
몇 살인데?
빠른 92.
빠른 92?
어.
얼마 차이 안 나네?
그래. 다 92다.
4살 차이잖아.
응?
4살 차이 아니야? 맞지?
그래.
4살이지? 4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보는 거 알아?
그건 맞는데. 아, 맞지.
왜 더듬어?
응. 아닌데 나이 차이 뭐 연하여도 상관없다면서요.
상관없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알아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상 만나봤어? 만나봤어?
안 만나봤어. 안 만나봤어.
연하 만나봤어요?
만나봤지.
응. 그럼 뭐 안 될 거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 한다는 게 아니라 사람 일을 모르니까. 응. 그렇게, 아, 근데 저는 옥순님도 그렇지만 다른 분도 알아볼 거예요. 당연히 옥순님도 그렇겠지만. 근데
아, 긴장도 한 스푼 넣어준다.
어제 같이 별로 받고 나는 별을 봤다고 기억하고 그리고 오늘은 그 별이 없어요. 오늘은 별이 없고 달이 있더라고.
그래요?
그래서 옥순이 불러서 내일 별 뜨게 하려고 오늘 불렀습니다.
아.
그럼 같이 공용 거실 가죠.
근데 슈대는 너 맘대로 딸 수 있는 게 아니야.
와. 노력해라.
귀엽네. 아, 옥순.
귀엽네.
짱이야.
아닌데 나 상남자인데 부산 상남자인데.
아, 영식이 상남자야?
응. 부산 상남자인데.
아이, 남자 맞지.
빵식.
상철 우리 숙소 2층에서 네. 오, 영식님이랑 옥순님 내가 막 우연찮게 그냥 나 2층 화장실에 내 물품 있잖아. 그거 가지러 갔다가 들으려고 들은 건데 막 엄청 어필을 하고 계시더라.
무슨 어필을 해요?
모르겠어요.
아, 그렇구나.
뭐 기획 막 이런 거.
영수 씨도 뭐 이제 예, 조바심 나겠죠.
잘해라, 잘해라, 막내.
화이팅.
근데 나도 잘해야 돼.
그렇지, 이제 영어도 좀 빨리 영어도.
혹시 내 핸드폰 여기 있어요?
없어요. 그거 제 거.
아니에요.
그 아까 2층에 뭐 영식님이랑 얘기하셨다면서요. 거기 가봤어요?
아니, 안 가봤어.
이건 제가 산 게 아니라
아까 그 방이 어디지? 나 기억이 안 나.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그렇게 가고 싶습니다. 예, 저 정도면은 여러분 뽑아 먹을 게 있어요, 지금.
진짜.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효율적으로 뽑아 먹고 사회생활할 때 다른 이성들한테 써먹자 이거야.
그렇지.
아, 지금 놀라운 일들이 많이 펼쳐지고 있잖아요.
난 배워야 될 게 많아.
네.
아까 그 방이 어디지? 나 기억이 안 나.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리
어디 갈 때 절대 혼자 가지 않아.
아, 우리 방?
영수 상철방. 네. 저 바로 위에, 바로 다이렉트 위에.
같이 가자. 잠깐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불렀어.
야,
진짜.
<laughs> 아니 영호님, 아니 너무 그래도 의기소침해 있을까 봐 걱정했거든.
아, 감사해요.
아니 나는 영호님이랑도 데이트 해보고 싶었거든.
예.
진짜 1분도 허투루 쓰지 않아.
아, 그럼요.
근데 약간 어떻게 보면은 우리 고독이 분들을 제일 먼저 다독여준 분이 옥순 씨야.
아, 그럼요.
근데 영호님 막 그렇게 열심히, 그러니까 여기 자체를 되게 열심히 임하고 진지하게 하는 거를
네.
기타 치고 이런 거 보면서 당신 진지해 보이고 괜찮게 생각하고 있다.
난 좋게 생각해.
몰입하고 있어요. 그 아이 커버.
맞다. 맞아. 맞아. 어떻게 봤어? 근데 영호님은 지금 영자님이 마음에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옥순은 다 깨고 있어요.
저는 옥순님도 있어요.
아, 그래?
아, 지금 지어낸 거 아니고 제가 첫인상은 완전 달랐는데.
나 안 했잖아. 예뻐서 안 뽑았지 나.
아니?
그럼? <laughs> 내 쪽을 안 쳐다봐서 못 본 거 아니야?
눈이 부셔서 안 보였나 보다.
<laughs> 그치? 실명했나 보네.
네, 실명했다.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예뻐, 예뻐.
<laughs> 마음에 들어.
사실 겁나지. 너무 예쁘니까 사실 겁나지. 야, 말 걸어도 되나?
네.
현실에서도 저렇게 예쁜 여자가 있으면 솔직히 남자들 쉽게 말 못 걸거든요.
걸죠.
예.
오늘 뭐 먹었어요?
오늘 회.
회?
응.
오, 회 무슨 회 좋아해요?
나 회 안 좋아해.
그럼 뭐 좋아해요?
나 삼겹살 제육볶음, 돈가스, 김밥, 떡볶이 뭐 이런 거.
오, 저 제육볶음 필살기 중에 하나인데.
오, 제육볶음 잘하나 보다.
조만간 제육볶음 보겠네요.
아니 누나 꼬시는 거니?
제가 나이가 많거든요.
아, 나 진짜?
기억 안 나죠? 87년생.
87이구나.
네, 88.
아, 오빠. <laughs> 오빠 미안해.
아, 나이가 더 많네.
아까 말하지.
옥순 씨가 헷갈릴만 해. 옥순 씨가 헷갈릴만 해.
아, 그리고 영호 씨가 너무 약간 영한 느낌 있긴 해.
그리고 영호 씨나 영식이나 약간 봐도 동생형 얼굴들이 있어요.
영환이야.
그치, 있어.
보면 그냥 동생형 얼굴들이 있어.
옥순 씨 찐으로 놀랬어.
나도 동생인 줄 알았어.
기억 안 나죠? 87년생.
87이구나.
네, 88.
아, 오빠. <laughs> 오빠 미안해. 아까 말하지. 나 아까부터 반말했잖아.
아, 뭐 그럴 수 있죠.
아, 오빠였구나.
네. 기차 타고 왔다고 했잖아요.
응, 네.
와.
엄청 힘들었어. 캐리어 들고 계단 들고 모르는 내리고 막 해봐. 나 여기 지금 엄청 아파. 여기 알베스.
뭐 좀 안마 좀 해드려요?
좀 주물러 줄래?
뭐 좀 안마 좀 해드려요?
좀 주물러 줄래?
엄마 좀 와.
해드려요.
어.
오빠지만 동생 다루듯이.
오늘 아침에 일어나고 너무 다 정신이 없었어요. 근데 아침 둘 다 어제 또 늦게까지
야, 저 봐봐. 야, 정말 섬세하게 해주잖아. 이거 마사지.
배부른 거야. 저는 사실 첫인상 1등이 정숙님이긴 했는데.
정숙님이랑 누구였어? 이순이가?
순자님.
근데 그 둘 지금 어떻게 됐어?
지금은 이제 아까 어제 대화를 하고 좀 옥순님이랑 영자님이 좀 괜찮아 보였어요.
아, 그렇구나.
네.
바뀌었네, 완전.
맞아.
고양이상한테 이제 바뀌었네.
아, 고양이를 너무 좋아해서. <laughs>
가자, 영자님한테 가보자.
왜 이렇게 나 보내려고 그래요?
아니, 같이 가서 얘기해 주려고, 영자님한테.
알았어, 가요.
아, 근데 재미는요. 영듀오가 재밌거든요.
재미는.
영호, 영식.
영듀오가 재밌는데
예, 예.
그 영호님은 남자로 안 느껴지고 영식님은 그래도 그나마 남자로는 느껴지는데 근데 저는 이제 여기 들어왔을 때 이상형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나고 싶은 배우자감으로 편한 내 방 침대 같은 남자라고 얘기했어요. 가정적이고 그래서 항상 그 자리에 있고 흔들리지 않고 편하고 이런 거를 얘기를 했는데 막상 끌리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
제가 조금 도전해보고 싶게 만드는 남자한테 끌리는 것 같아요. 뿌듯해요. <laughs> 변태인가 봐요. 지금 싸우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게 나한테 재미를 주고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 자상할 수도 있지 않냐. 찾아보자.
그 전에는 좀 편하고 내 방 침대 같은 남자가 내 이상형이 아니었나 싶었는데 막상 솔로 나라에 와서 보니 내 이상형이 내가 막 끌리는 남자가 이상형이 된 것 같다라는.
도전해보고 싶게 만든다는 게 자기 손에 잘 안 들어와야 돼.
그치.
그러면 약간 광수 같은 사람인데 지금 현재 도전할 수 있는 사람 영철.
광수 아니면 영철한테 끌릴 것 같아.
Come on, come on.
영호. 님.
예.
영호 와요.
아.
이건 진안읍에 뭐 많아요. 진안읍에서 검색.
지금 땄어요?
네. 이거 먹어요. 같이 먹자.
우리 밖에서 한 캔 하고 올래요?
오, 오, good.
한 캔 하고 올래요?
아, 그래.
아, 저도 한 캔.
아, 그래.
오. 영호 성장했다. 영호 성장했다. 옥순 빨리, 옥순 빨리, 옥순 빨리, 옥순 빨리.
옥순 씨 빨리 옆으로
들어와, 들어와, 빨리, 빨리. 빨리 들어와. 옥순 기다렸어, 빨리, 빨리.
아, 여기가 좀 젖었어.
아, 여기가요?
아, 매너남.
왜 젖었지?
짠.
안녕.
안녕.
괜찮았어요, 오늘?
아, 오늘 올 때만을 기다리고 있었어.
제가 올 때만을요?
올 때만을 기다리고 있었어.
제가 올 때만을요?
네. <laughs> 아, 이거 막 이렇게 막 기다린 건 아니고.
그렇게 기다리지 왜? 아, 미안.
아, 그럴 거구나. 막 이렇게. <laughs> 저 아까 저 위에서 이렇게 기다리면서 막창 찾아봤는데.
아, 진짜요? 아, 어제 얘기한 거.
네, 막창이랑 회. 아까 좀 기다렸는데 안 나왔다.
혹시 어제 제가 술 취해서 막창 먹으러 밖에 나가자고 하던가요? 그렇진 않았죠.
아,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런 약속을 하던 아니죠, 아니에요?
좋아하는 거 얘기해서 아, 뭐 영자님이랑 하면 이런 거 이런 거 먹으면 되겠다 생각해서 찾아봤고, 그 어제는 제가 오히려 좀 약간 지나고 나니까 미안하더라고.
네.
좀 더 이제 알아보고 싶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저 약간 좀 취해가지고 아, 내가 너무 마음 고백을 해버린 건 아닐까.
고백했나 먼저? 아니야. 솔로 나라는 그러세요.
괜찮았어요.
네.
그래서 좀 더 표현을 이제 좀 빌드업 쌓아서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좀 했고.
아, 그러면 아까 기타 flirting 주인공 2명 있다 했잖아요, 후보.
네.
혹시 그 중에 나 있어요? 물어봐도 돼요?
네, 있어요.
<laughs> 아니, 기타 치는 거 잘 들었어요. 기회가 되면은 같이 또 막창 먹어요.
네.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해, 막창을. 사실 혼자 짜장면 먹고 있는 거 상상하니까 조금 그랬거든요. 그래도 저한테 마음 표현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해주신 분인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관심이 막 간다 뭐 이럴
아, 그러니까.
네.
이게 어쩔 수 없어.
세 명을 골라라고 하면 이제 영호님이 있죠.
왜냐면 자기